회사를 팽개치고 아침부터 잠실에 와 있습니다. <laughs> 오늘 저 혼자 촬영할 거는 아니고 예쁜 친구랑 함께 촬영을 할 예정인데, 아, 예쁜 것들이 또 늦어. 언제 오는 거야? 예쁜 친구 오네. 아유, 예쁘니까 예쁘니까 됐네.
안녕하십니까.
예쁘니까 됐어.
아이, 아이. 안녕하세요.
<laughs> 어서 와요. 우리 몇 년 만이야.
그러게, 언제 마지막으로 봤지?
작년 우리 에이지에프 갔다 오고 잘 지냈었어?
맞네. 이사를 오피스텔로 갔는데 내가 꿈에 그리던 느낌으로 잘 꾸미고 있는 것 같아서 좀 만족스러운 상태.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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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사를 해가지고 지금 꾸미고 있구나. 우리가 오늘 온 곳은 바로 가샤폰.
반다이 가샤폰! 와이!
와, 여기가 오늘 공식으로 오피셜 샵이 생겼다고 해가지고 어, 오늘이 첫 오픈이야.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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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음. 첫 오픈이지, 오늘이? 음.
반다이에 있는 신상품들이 가챠로 많이 나왔다 해가지고 우리 한번 뭐가 있는지 한번 뒤져보자.
어. 그래, 뭐가 되게 많다. 코인 교환 이게 뭐지? 어, 전용 코인 교환기래.
기계가 안 돼. <laughs>
나 할 줄 아는 게 없어.
괜찮아, 천천히 다시 해봐. 다시 기다렸다가.
감사합니다. 우와.
오,
장만아.
진짜 동전이야.
완전 가샤폰.
어. 메리는 오늘 뭐 뽑고 싶어?
나 오늘 약간 좀 오늘 특이한 거 하고 싶어.
어. 특이한 거?
응. 지스맨으로 못 뽑고 싶어?
나, 나 오늘 건담.
건담.
어, 나 건담 좋아하는 구독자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오늘 한번 뽑아서 어, 보여주고 싶어서 한번 구경 한번 해보려고.
음, 보여드리고 싶구나. 음, 좋지, 좋지.
다른 데는 보통 동전으로 많이 하던가 아니면 신용카드로 하던데 여기는 코인 교환이어가지고 좀 신기했던 것 같아.
음, 음. 그니까. 그러게, 건담류가 있을까? 아, 있네.
어, 이런 식으로.
아, 도색 재료구나.
어.
헉, 이거 조금 약간 탐나는데?
탐나?
왜냐면 나 뭐지?
어, 어.
도색 쪽에 좀 관심이 있거든요, 최근에. 약간 도색류? 도색, 응, 피규어 도색 쪽에.
오. 응.
음.
와, 진짜 예쁘다. 아니, 나 이거 뽑고 싶거든. 칠천 원짜리 모빌 슈트 앙상블.
어, 핑크색. 음.
이거 찾으러 가보자.
건담이다. 어, 엄청 많다.
건담. 어? 건담 많은데? <gasps> 미쳤다.
그니까. 어떤 거 뽑고 싶어, 지스맨? 건담. 이 중에서. 엄청, 저기까지 있어, 완전.
중에서 <gasps> 미쳤다. 미쳤다. 한번 일단 쓱 봐야겠어.
음.
너무 좁아가지고 <laughs> 촬영을 못하겠어.
음.
일단 빨리 자리 짜, 잡아야 돼. 와, 미쳤다.
음.
나 일본에서는 건담 이거 못 봤거든.
아니, 이게 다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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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기체야, 다?
그니까 와, 더불어 건담.
음.
음. 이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나 똥손이라서.
제발 핑크 나와라. 돌려!
돌려! 과연.
이거 나온 것 같은데?
어, 진짜?
오라이저?
나쁘지 않아.
나 더불어 갖고 싶은데.
음.
당첨.
당첨! 와!
이거 해볼래, 이거.
이거?
어.
어떤 거 뽑고 싶어?
귀찮았으면 좋겠는데 이런 거 밑에 있는 친구들 나올까 봐. 어, 죄송합니다.
나쁘지 않지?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희 밑에 가, 건담 뽑으려고 해가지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한번 해볼까?
어, 그래, 그래. 멋있다. 어. 몇 번째 뽑고 싶어?
나는 일 번. 제발 나와라.
<laughs> 싹싹 빌어, 싹싹 빌어.
제발 건담 나와주세요.
과연.
진짜. 와, 뭔지 몰라.
몰라.
이따 한번 뜯어보자.
그래.
여기서 못 뜯을 것 같다.
어, 너무 좁아.
메리가 끌리는 거 한번 뽑아보자.
그래?
어, 근데 작은데 생각보다 많다, 이것저것. 그치?
그러게. 난 보치 뽑을까?
보치?
여기 있는 사회적 약자 보치 갖고 싶어.
어. <laughs> 사회적 약자 보치.
응.
보치 되게 좋아하잖아.
응.
나 대신 소원을 성취해줘.
좋아. 확률이 지금 팔분의 일이네.
응.
넣어서 뭐냐. 으악. 안 돼. 지수민이 까줘.
지수면 괴력이지.
오. 어, 얘 귀여워, 그래도.
짠. 어, 보치 나왔어.
<clears throat> 박스 보치.
나 이런 거 좋아해, 이런 거. 너무 귀엽다.
망고 박스 보치. 좋았어요.
일단 넣어놓자.
그래.
이따가 줄게. 그리고 내 가방 속으로. <laughs>
아, 우리에게 남은 예산 여섯 개.
얼마 없구만. 어.
여기 보면 햄토리도 있고 약간 애기들이 좋아할 것도 많다.
오! 그치.
이 고양이 녀석이랑 우파루파 둘 중 하나가 나왔으면 좋겠다.
응.
과연. 오! 우파루파다.
바로 나왔어?
짠. 잘 보이나? 아싸.
다시 보여줘, 춤. 다시 보여줘. <laughs> 미치겠다, 귀여워.
신났음.
이런 것도 있네. 이거 비쌀 것 같은데? 어, 육천 원에. 야.
마작도 있어.
맞아,
뭔가 요새 마작 좋아하는 사람 많더라. 아니, 그니까, 아니, 이십 대인 내 친구들이 마작을 해.
어. 어, 진짜?
그러니까 마작 게임이 약간 캐릭터들이 이제 더빙을 하거나 뭔가, 몰라, 씹덕이야, 다. 어, 마작이 씹덕화가 돼서 오타쿠들이 많이 하고 있어.
어. 이거 마작 애니메이션도 있지 않아? 난 그거 알고 있는데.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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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카이지가, 어, 최근에 카이지 또 뜨더라고.
어. 이거 해보고 싶어? <laughs> 그게 갖고 싶어?
응.
<laughs> 알겠어.
아, 이, 이게 진짜 반다이 가, 가샤폰이지.
아, 그치.
집에 가샤폰을 차릴 수 있다니까.
<laughs> 알았어, 많이 차려.
이거 스무 개면 가샤폰을 집에 차릴 수 있다고.
어. 아래서 위로 꽂아주시면 되세요.
일단 이 기본 하나, 하얀색이나 아니면 핑크.
응. 오케이.
나와라! 어! 하얀색이다! 나이스!
저기.
아! 애기들이 쇼핑백을 가득 채워가지고 가고 있더라고.
야, 얼마나 쓴 걸까 우리 애기들.
그러니까 부모님이 이제 등골 휘는 곳. 롯데월드 바로 옆에 있잖아.
응응. 롯데월드 바로 옆에 있어서 애들.
어, 저기서 이제 오는 길에 엄마 나 저거 사줘.
어.
엄마 나 치이카와 사줘. 이렇게 딱 좋은 느낌.
어, 맞아. 아니, 이 공간이 원래 여기 보면 이렇게 까는 데가 있더라고.
아,
사람들 앉아서.
음, 짠. 처음에 뽑았던 포치.
메리야, 넌 일본 가챠샵 가봤어?
응. 일본 가챠샵?
응.
어, 안 가봤어.
안 가봤어?
응.
혹시 가보고 싶은 데 있어?
가보고 싶은데 일단 최대한 규모가 큰데 가보고 싶어.
응.
뭔가 체험형으로 할 수 있는 엄청 큰 가샤폰 오디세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엄청 큰 가챠 이거 물레를 막 돌리는데 그렇게 해서 가챠가 나오더라고.
오. 뭐 그런 게 다 있어? 오, 신기하다.
화면이 앞이 막 영화관처럼 돼 있고.
어. 오.
근데 그거 해보고 싶어가지고 일본 가고 싶네.
오.
뭐가 많아. 헐, 뭐 이렇게 많아? 이거 다 조립해야 됩니다, 여러분. 헐. 나 건담 뽑았는데 <laughs> 조립하는 게 더 이득이겠다. 어.
메리야, 너 왜 가샤폰이 가샤폰인 줄 알아?
응. 왜지? 어, 불안한데.
이게 뚜껑을 열 때 가샤 퐁 하고 열린다고 해서 가샤퐁이래.
진짜?
표정 표정.
어이가 없네.
메리야, 여기 다음에 롯데월드몰 오면 또 와보고 싶어?
음, 들리지 않을까 아무래도.
어떤 가챠들이 있을지 궁금하긴 하겠다, 그치?
그렇긴 하지.
어.
뭔가 저기 신상품이라고 아까 계속 뜨고 있었고.
어.
갖고 싶은 캐릭터 생기면 롯데월드 또 놀 것도 많으니까 이제 오타쿠들끼리 이제 오프 모임을 하잖아?
그치.
여기 한번 딱 오면 좋을 것 같아.
어. <laughs> 또 올게.
잘했어라 가샤폰.
돈 많이 가져올게.
신상품 많이 준비해두라고.
혹시 오늘 뭐 뽑으러 오셨나요?
저는 건담.
기대된다.
오!
오!
이게 기동전사 건담 내러티브라고 극장판으로 나온 건데 이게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네네. 네. <laughs> 혹시 두 분 커플이신가요?
아니요.
아니에요? <laughs> 죄송해요. 여동생분 오늘 뭐 뽑으러 오셨어요?
저, 어, 애니 쪽? 저 주술회전 아니면 스파이 패밀리?
주술회전 찾으셨어요?
아니요?
빨리 찾아야 됩니다. 봉투 필요하겠다, 봉투.
괜찮아요. 이렇게 다 싸면 돼요.
아유, 대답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가지고.
정말 외국인 분이세요? 어, 어느 나라?
아, 네네, 일본인이에요. 아, 네네네.
일본인이세요? 와, 대박이다. 혹시 분량 같은 것도 나오면 교환을 해주나요?
네네. 아, 네네네.
아, 해주시나요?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뭐 뽑으러 오셨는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저희 그냥 출근하기 전에 구경하러 온 거여가지고.
아, 출근하. 아, 출, 직장인이세요?
잘못 사면 큰일 나.
롯데, 롯데월드에서 알바. 아, 정말요? 여기 챙겨서 온 거.
어, 이거 봐, 다마고치 만지래.
혹시 이죠?
아니요, 완전 아이예요.
완전 아예 <laughs> 인 줄 알았어.
극강의 아이예요.
그냥 목소리, 목소리가 좀 큰 거예요. <laughs> 오늘 뭐 뽑으러 오셨어요, 그러면?
어, 저희 반다이 만들어지는 거
그냥 구경하러 왔어요.
어.
계속, 계속 기대했거든요. 여기 들어온다 해서.
기대해서, 어.
이 친구는 귀여운 캐릭터를 좋아한다고.
맞아, 맞아. 아, 산리오 이런 거 좋아하구나.
아, 네. 원작기, 요즘 원작기가 좋아요.
그니까 벌써 귀여워. <laughs> 벌써 귀여워. 미쳤다. 와, 귀여워.
전 이상한 거 뽑는 거 좋아해요.
어떤 거요?
이상한 거요.
이상한 거 재밌게 뽑으세요.
어, 이거 봐, 엄청 귀여워.
Ah, here you are. <laughs> Okay.
<laughs> Okay, thank you.
And what is your content? What you doing?
Subculture.
Ah,
어, 피, 피규어 and animation.
ah, I see.
Okay.
I'm a cosplayer since twenty years.
Oh my god.
Yes. <laughs> Ah, yeah.
It's me. It's me.
Ah, you're a cosplayer too. Oh my God, I didn't know. <laughs> Amazing. Of course.
Thank you. Okay.
What can I do for you?
Okay. Go.
Uh, here?
Here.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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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Okay, staying down, up. Then uh, how about we go to the other one? Um, because then I can put something out for you. Okay? Come on, follow me.
오케이. 와, 외국인들도 꽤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여기.
Do you know Mufasa? Super cute.
<laughs>
It's super cute.